음, 바쁘시니까 제가 이렇게 할게요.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네.
예, 송, 송영길 대표님, 예, 지금 캠프에 합류하셔가지고 한 이 주 동안 이렇게 수고를 하고 계신데요. 지금 이 캠프에 합류하게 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? 선생님,
얼른 해.
감사.
<laughs> 얼른 몇 마디 해드려.
뭐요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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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이, 어떻게 이 캠프에 합류하게 되셨어요?
네? 광주를 위해서 합류하게 됐습니다.
무엇을 위해서요?
시민들을 위해서, 우리 살기를 위해서.
아, 뭐 평소에 송영길 대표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부분이 있으신가요?
잘 몰랐습니다. 맨 처음에는.
어,
합류해서 조금씩 알게 됐습니다.
화이팅!
어, 그러면은 예, 예, 바쁘신 것 같으니까 예, 송영길 대표에게 이제 위로와 용기를 주는 힘을 주는 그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단식하시더라도 건강 챙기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실 겁니다. 앞으로 파이팅 합시다.
예, 예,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 고맙습니다.